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로하 정원입니다. 오늘 천연 염색 헤나를 할 건데요. 오늘 사용하게 될 헤나는 인도산 누푸르 헤나인데요. 인도에서 국민 헤나로 불릴 정도로 어, 베스트 삼 위 안에 들어갈 정도로 그 유명한 헤나죠. 오늘 제가 아는 언니의 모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헤나 염색이 몇 가지가 있다 보니까 헤나 염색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젖은 모발에 헤나를 발라야 되는지 마른 모발에 발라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많이 문의 주시는데, 저는 젖은 모발보다 마른 모발에 헤나를 바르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젖은 모발 상태에는 이 모발이 단백질로 되어 있잖아요. 단백질이다 보니까 모발이 젖은 상태에서는 늘어나거든요. 어, 헤나 염색약 어차피 습식이기 때문에 어, 굳이 젖은 모발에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마른 모발에 발라야 모발이 빠지는 것도 예방하고, 어, 두피 상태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 헤나를 이렇게 개었을 때 이런 점도, 이렇게 개게 되면 이제 점도를 요플레 점도로 맞춰서 해놓잖아요. 그런데 젖은 모발에 하게 되면 아무래도 어, 그 점도에 의해서 염색이 효과가 좌지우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젖은 모발보다 마른 모발에 헤나 염색을 어, 하고 있고요. 이제 헤나 염색을 갤 때 왜 이렇게 스테인레스를 굳이 이제 사용을 하냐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더라고요. 어, 헤나 염색을 플라스틱에 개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스테인레스를 쓰는 거는 이게 스테인레스가 철제잖아요. 헤나 식물에 있는 Lawsonia inermis라는 그 단백질 자체가 그 식물 속에 콕 박혀 있다 보니까 그것이 바깥으로 빠져나오는 데 있어서 그 시간을 두는 것이 그 헤나의 숙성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헤나는 숙성하지 않고 모발에 바를 수도 있지만은, 그러면은 이제 모발의 염색이 색깔이 곱게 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헤나는 그 Lawsonia inermis 그 단백질이 식물 속에 이렇게 콕 박혀 있기 때문에 어, 그 염료가 바깥으로 빠져나오면 우리가 모발에 발랐을 때 그 색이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헤나를 이렇게 숙성을 시키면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살짝 붉은 기운의 그 오렌지빛 또는 약간 붉은 기운이 이제 염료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제가 이게 이제 두 시간 정도 숙성시킨 헤나거든요. 플라스틱에 해도 이렇게 숙성이 되어서 붉은 기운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철제를 쓰는 이유는 헤나 속에 그 로소니아 염료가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하는데 조금 더 작용을 플러스, 플러스 알파 작용을 한다. 물론 이제 과학적으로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 이런 철제를 쓰는 게 좋고, 그 철제들 중에 저는 그냥 스테인리스가 가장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계속 스테인리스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헤나 굉장히 염색하기가 불편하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헤나는 꺼내서 두 시간 동안 숙성을 해야 되고, 또 두 시간 동안 모발에 발라야 되고, 그리고 나서 샴푸로 어, 씻는 것이 아니라 물로 씻고 열두 시간 후에 또 샴푸로 그때서야 해야 되고, 그런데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고라도 제가 이렇게 헤나를 꾸준히 이렇게 팔 년 이상 사용하는 이유는 어, 모발 손상이 그나마 일반 염색에 비해서 많이 덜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정말 기존에 탈모도 많았고 숱도 건강하지 못했고 한데, 제가 헤나를 쓰면서 모발이 정말 이런 이제 강도가, 모발의 강도가 굉장히 굵어졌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빛나는 모발 있잖아요. 이게 이제 코팅막을 씌워주다 보니까 햇빛에 비쳤을 때 코팅에 헤나에 오렌지 색깔 염색이 코팅이 이제 빛을 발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빛이 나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아, 그리고 인디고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한 거를 물어주시는데요. 인디고 가루도 천연입니다. 인디고 청바지 아시죠? 청색 염료이고요. 식물에서 인간이 사용하는 염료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인디고 염, 염료입니다. 그 염료가 모발에도 쓰이고요, 옷을 만들 때도 쓰이고 하는데, 모발에 사용되는 염료의 그 퍼센테이지는 조금 더 낮게 작겠죠. 그리고 인디고를 사용하면 제가 이제 수차례 수차례 이렇게 인디고를 사용해 보면 인디고가 정말 모발에 그 빛이 나는 광택을 주더라고요. 어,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요. 오늘 헤나 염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염색을 몇 년 정도 하셨어요?
요 몇 년간은 일반 염색을 해왔죠. 한, 한 삼 년 정도?
근데 헤나를 하고 싶은 이유가 있나요?
제가 오늘 요즘은 사실은 직업상 이렇게 머리를 굉장히 자주 감아야 해서 하루에 두 번 정도 머리를 또 감다 보니까 이게 머리가 굉장히 가늘어졌어요. 또 가늘어지고 일반 염색을 하다 보니까 모발이 안 그래도 가는데 굉장히 좀 가늘어지고요.
음.
그리고 잘 끊어지고 또 힘도 없고 지금 상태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헤나 염색을 해서 좀 일단 건강한 모발로 좀 가꾸고 싶어서 이렇게 염색을 하게 되었어요.
음, 저희 모발이 헤나를 해서 굉장히 이렇게 굉장히 굵고 강하잖아요. 그런데 어, 일반 염색을 한 모발 같은 경우는 비교가 이렇게 되지 않나요? 언니 모발 같은 경우는 미디 길이잖아요. 헤나의 양은 저는 이제 백십 그램 정도로 잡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릇이 두 개의 그릇이 필요하더라고요. 이렇게 다 해서 백십 그램을 어, 숙성을 시켰고요. 헤나 염색을 할 때는 이렇게 바세린이나 로션이나 라인 부분에 워낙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음, 흰머리가 싹 다 없어지고 흰머리 부분이 지금 오렌지 색깔로 채워진 거 느껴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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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헤나 염색이 다 끝났고요. 어, 어떠세요? 헤나 염색을 해, 하니까.
아, 예. 머리가 기분 좋게 탄력이 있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느낌을 봤을 때 아주 기분 좋은 탄력감이 생긴 것 같아요.
음. 음. 어. 제가 그 앞머리를 조금 손질을 해서 앞머리를 조금 잘라봤거든요.
<laughs> 음.
네, 천연 헤나는 오렌지 색깔 하나잖아요. 그런데 그 오렌지 색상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오거든요. 사람마다 모발 색이 다 다르잖아요. 피부색도 다르듯이. 근데 언니 같은 경우는 완전 블랙이 아니라 짙은 갈색인데 이 상태에서 이제 헤나 염색을 하니까 흰머리가 오렌지 색깔로 변하면서 인디고를 안 해도 될 정도로 천연 헤나의 색깔과 본래의 그 모발 색깔과 어우러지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갈색 염색을 한 것처럼 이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헤나 색상은 마음에 드세요?
아, 네. 약간 염려를 했었어요. 좀 이렇게 튀는 색깔이 나오면 어쩌나. 네, 그런데, 네, 이뻐요.
음, 예.
<laughs>
<laughs> 예.
이뻐요, 진짜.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어, 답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